귀가 없어진 것 같아요.
와, 기가 녹았어, 녹았어.
녹아서 와, 너무
감사합니다.
예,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달달하네요.
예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노래하는 가수 로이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별로 안 드셔도 돼요.
주시면 마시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. 아, 더 잘생겨지신 것 같아요, 그죠?
그쵸, 너무 오랜만에 뵙는데.
그러니까요, 너무 오랜만이에요.
네.
예, 실내도 멋지, 댄디하고 멋있지만 이 실외에 자연이 어우러진 분위기가 훨씬 더 로이킴이 더 어울리는 것 같은 5월의 남자.
5월의 남자, 가끔 또 4월의 남자고 또 3월의 남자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
예, 느낌이에요. 예, 그러니까 매달의 남자, 이달의 남자.
네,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
네, 근데 역시 봄 축제엔 로이킴 씨잖아요. 너무 좋은데 봄봄봄 이 노래 제대로 시즌 송인데 혹시 올 봄에는 몇 번이나 불렀나요?
네. 글쎄요, 올 봄에 몇 번이나 불렀을까요? 그래도 한... 글쎄요,
축제마다 다 무조건 이 노래
네, 뭐 행사, 축제,
그렇죠.
불렀을 거 아니에요.
콘서트.
심지어 겨울에도 부르고 다녀서, 네, 그래서 뭐 셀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아하. 봄 되면 이 노래가 저작권료가 좀 많이 나오나요?
그래도 겨울보단 많이 나오죠. 네, <laughs> 겨울보단 많이 나오죠.
좋네요. 아, 얼마 전에 그 박재정 씨가 군대를 입대했는데 우리 로이킴 씨가 머리를 직접 깎아줬대요.
네. 네, 깎아줬죠. 네.
와, 쉽지 않을 텐데 그거.
딱히 또 깎아줄 사람도 없다고 해서 저한테 형이 깎아달라 그래서 제가 또 군대 있을 때 이제 이발병도 했었어서, 네, 그래서 저는 이제 해병대를 나왔는데 그래서 돌격형으로 자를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이제 10mm로 밀어줬죠.
아, 진짜? 아하. 마음에 들어 합니까?
저는 심지어 재정이를 본 10년 중에 그 머리가 제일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네. 네. 멋있었습니다.
내 안에 뭐 남자로 뭐 군복무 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인데
네.
네.
형이 깎아준 머리를 갖고 이제 탁 들어가니까 또 의미가 있네요, 보니까.
의미 있네요.
그렇죠.
와.
네.
저 야외 툭 터진 분위기가 나오니까 또 로이킴 씨의 노래 한 곡을 더 안 들을 수가 없습니다.
네.
감성에 한번 쭉 한번 더 빠져보고 싶은데 노래 한 곡 더 듣고 싶죠, 여러분?
네, 너무 빠지고 싶어요.
한번 저희 빠져주세요.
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